매도 대기입니다. 자, 우리 58.00, 58.25. 자, 매도 대기입니다. 자, 체결되면 손절 라인은 자, 우리 65862. 자, 50 잡습니다. 자, 나스닥 모두 체결. 자, 손절 라인 5862.50. 자, 5862.50 잡고 자, 대응 이어갑니다. 자, 지금 나스닥 단청 한 틱 남았고, 자, 유로 매수 대기합니다. 자, 나스닥 단청 완료. 자, 단청되신 분들 손절 라인 조정. 자, 추세 이어갑니다. 자, 모두 단청 완료. 자, 유로 양봉으로 매수 신호 확정되면은 자, 매수 대응합니다. 네, 나스닥 자, 일단 25.
자, 일단 추세 청산 시작됐네요. 자, 지금 당일 저점 다시 한번 갱신이죠.
자, 일단은